네, 안녕하셨습니까. 뉴욕, 뉴저지, 커네티컷 우리 불광선원 여러 신도님들, 예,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백 년 만에 하는 이 에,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다들 에, 고생들 하시고 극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에, 우리 사찰에서도 에, 매, 매주 일요일마다 스님들이 코로나 극복을 위한 에, 기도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에, 초, 초파일 행사는 어, 마침 에, 음력 사월달이 윤사월 들어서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윤사월 팔 일, 에, 그날이 오월 삼십일이고 오월 삼십일일 에, 부처님 오신 날 대법회를 봉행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그날은 에, 약식으로 모든 걸 진행하고 행사도 하고 에, 사찰에 들어오는 신도님들도 자리를 넉넉하게 널찍널찍하게 잡아서 그렇게 하도록 저희들이 조치를 하고 들어온 입구에서도 여러 가지 장치를 해서 아무 이상이 없도록 하는 그런 부처님 오신 날 행사가 되도록 여러 스님들이 지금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부처님 오신 날 연등기도를 금년에는 매년마다 하는 이십일 일, 삼십, 이십일 일 기도를 연등기도이지만 코로나 극복을 위한 기도로 바꿔서 매 다음 달 십 일부터 일요일 날 사십 공연에서 매일 이십일 일 동안 새벽 기도 다섯 시 삼십 분에 저희들이 봉행하기로 했습니다. 새벽 기도에 뭐 몇몇 보살님들은 참여하시도 관계가 없고 낮에 사시에는 참여하지 않도록 그래서 한 분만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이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 머무는 여러분들이 다 함께, 다 같이 우리 약사여래 부처님의 가피를 생각하시고 진심으로 기원하시고 우리 역시 열심히 기도를 하고 가겠습니다. 에, 여러분들이 지금도 어렵게 생각하지만 반드시 마스크를 끼고 또 손을 세척하는 걸 잊지 마시고 지금의 조금 분위기가 느슨한 분위기지만 끝까지 우리 신도님들은 미국에 살면서 한 티의 빈틈도 없이 불자답게 반드시 여러 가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수칙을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드립니다.